20년간 쌓아온 명성도 5분이면 망가지는데 족하다는 거예요. 5분이면. 그만큼 이 버핏이나 이런 사람들의 특징, 이런 슈퍼 리치죠, 이런 사람들. 이런 부를 어느 순간까지 이룬 사람들의 특징은 뭐가 있냐면 그 과정이 있어요. 과정이. 수행이라는 과정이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무엇을 쌓아가냐라고 묻는다면 가난한 사람들은 돈을 쌓아간다라고 말을 하지만 이런 슈퍼 리치나 부자들은 신뢰를 쌓아간다고 말을 해요. 신뢰를. 신용을 쌓아갈 수 있는 뭔가 어떤 행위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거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거래가. 그렇죠, 여러분들? 그 거래를 했을 때 우리가 뭔가 그 도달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. 내가 지금 돈을 버는 과정에서 사람들에게 어떤 신뢰도를 함께 쌓아가느냐가 더 중요할 수도 있다라는 사실이에요. 다들 여러분들 공감하시나요? 어떤 기본적인 욕구를 충족시키는 정도의 부자는 누구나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것마저도 어렵다 그러면 여러분들 진짜 그거는 환골탈태하려는 마음으로 여러분들 노력하셔야 돼요. 검소하고 또 검소하게 노력하셔야 됩니다. 할 거 다 하고 기본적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부에 이루는 건 불가능해요. 사람들이 뭔가 착각을 하는 거예요. 하지만 그 이상의 부를 만약에 원하신다면 거기에는 반드시 신뢰도라는 게 필요해요. 신뢰도라는.